안녕하세요. 적정한 공감을 쓴 이민호입니다. 저는 이십 대 때 큰 사고를 겪었습니다. 근데 그 사고가 교통사고가 아니었고 소통사고였습니다. 우리 사람들과 살아가면서 적절한 거리가 필요하잖아요. 운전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그때 그 거리를 몰랐었어요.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부딪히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아파서 멀어졌다가 너무 외롭기도 했습니다. 아, 공감해야 된다 이런 말 좀 지치잖아요. 근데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적정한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구가 수금지와 국토 천해명 중에서 세 번째 수금지의 자리를 잡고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은 거기에 돗자리를 깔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그 적정한 거리는 어디일까요? 어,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그 춥지도 않고 너무 뜨겁지도 않은 그 공간을 계속 찾아 헤매는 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가 많이 실수해봤거든요. <laughs> 뜨거워서 뒤어 보이기도 하고 누군가 뜨겁게 만들기도 하고 내가 너무 추워 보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적정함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. 혹시 저처럼, 지금 저도 헤매이고 있습니다. 저처럼 이러한 적정한 거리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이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적정한 공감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